집이 도대체 어떤 집에 사는 게 가장 이상적인지 하는 것을 보면서 음. 스위스 재벌의 집 음. 이런 걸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 자, 사진 좀 보여주세요.
이게 스위스 재벌 집이에요?
예.
퀘벡에선 이거는 삼십억밖에 안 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뭐 그렇게 비싼 집 같지는 않은데.
예, 십삼 조예요.
예?
여거예요?
어, 뭐, 뭐, 뭐
예.
아니 이게 뭐가
숨겨진 숨겨진
아니 말도 안 돼.
아니 이게 집이 방이 몇 개 된다고 이게 십사
이게 왜?
집이 십삼 조가 있다고?
아니
이거 눈, 눈탱이 맞은 거 아니에요?
이게 아니 이게
십삼 조면?
이거 전원주택 한 오, 오억이면 사겠는데 우리나라에서.
십삼 조요?
이건 이 안에 쓴 자재나 이런 게 거의 세계 초고가 자재를
아니 아무리
아이 고가 자재도
썼어요.
아이
십삼 조는 말이 안 되지.
그래, 십삼 조면은 누구 집이에요?
스위스 재벌의 집이죠.
아니 근데 아니 아무리 아무리 발라도
아니 얼마 재벌이면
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.
아니 뭐 뭐 금을 발랐나 뭘.
자, 보세요. 제가 이제, 제가 이제 재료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벽 일과 문, 창문 등에는 무게만 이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금과 백금을 둘렀어요.
네, 재료.
어.
그리고 바닥은 육천오백만 점 공룡뼈로,
와, 아 진짜?
실내 디자인은 유성을 깎아 만든 장식품으로 포인트를 줬고,
유성.
저거 백 퍼센트 공룡뼈 아니라 딴 뼈 섞였다. 저거 진짜.
그 무슨 대.
공룡뼈는 박물관에 가 있어야지. 저기 개인 집에.
그렇지.
공룡 발견하기도 힘든데 무슨 공룡뼈를
나 어 이거.
인도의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비싼 집입니다. 아까 그 첫 번째로 비싼 집이에요. 두 번째로 비싼 집. 아까 그 첫 번째로 비싼 집이에요.
아
인도예요?
저는 자기 이거 되게 잘 알아요. 인도에 그 릴라이언스라는 대기업이에요. 거기 회장님 집인데요. 이분 집이 지금 일조 원인데 이게
잠시만 잠시만 이, 이게 얼마라고요?
일조 원.
이게 one billion dollar.
아니 뭐 아파트 한 동인데 저게 지금 일조라고요?
아니,
이분이 지금 전 세계 다섯 개 부자에 들어가고 아시아에서 일 등 부자이고 한 시간 작년에 한 시간에 버는 돈이 한국 돈으로 거의 백오십억씩 벌어요.
아, 나 저 봤다. 응.
하하하하.
소기
여기 저는 실제로 봤는데 호, 그냥 호텔이에요.
어.
층마다.
높이가 백칠십삼 미터예요. 한 가족이 사는데요. 이걸 관리하는 직원이 육백 명입니다.
그러면 인건비만 얼마 한 달에?
제가 이게 이, 이분 얘기를 하자면은 인도의 대기업 중에서 릴라이언스가 제일 유명하고 그다음에 타타라는 회사가 있어요. 그 타타 회장님도 뭄바이에 사시는데 아파트가 방 세 개짜리밖에 없어요.
음.
근데 그분이 되게 멋있는 말을 했어요. 이 높은 집에 네 명 살면서 이렇게 과하게 살면서 저 높은 높이에서 못 사는 사람들의 모습 보면은 마음이 편안해하고.
음. 예. 아.
그러니까 이게 집을 왜 이러고 지냐고. 저는 되게 공감해요. 이거 너무 광고 같아요.
예.
음.
내 꿈과 편안함을 누-, 누리는 가정이 아니라 그냥 재테크로만 보는 아파트라고 하는 개념이 이제는 좀 깨줘야 되겠다.
그럼요.
맞아요. 마치겠습니다.
네.